이거는 일반 접시로 이게 사 인용 세트가 아니고 이거는 집에서 이제 접시 필요하면 쓰는 거고 세트 용품은 아니야. 음, 근데 도자기 보관할 때 꼭 이렇게 받쳐놔야 되거든. 스크래치 나면은 문제가 생겨. 이게 한국 도자기 화 시리즈 되게 담백하고 모양이, 이거는 젊은 사람이 디자인한 것 같아. 아, 여기 접시 네 개랑 큰 접시 이렇게 세트로 다섯 개가 부속품으로 다이닝 세트 이외의 제품 선물 받은 제대로 된 다이닝 세트를 구경 한번 해봅시다. 음, 짠.
우와.
아이고, 뭘 박스가 또 있네.
네.
이제 밥을 잘 해야 되겠네. 이런 그릇에다가 밥을 먹으려면 제대로 되게 해야지. 우리 주방에 다이닝 세트가 제일 뭐 이렇게 포장이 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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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시랑.
우와. 똑같은 세트네. 어, 그니까, 이 공기. 음, 괜찮아.
후후후후후 한국 도자기 화 세트 이렇게 도자기 세트 내용 본 차이나 한국 도자기 다이닝 세트 본 차이나 접시 하나, 이건 한 이십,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. 그거보다 더 밑에 게 또 한 개. 아, 그런 모양에 따라 꽃이 똑같이 되어 있구나. 이렇게 됐어. 요거 다음 반찬 그릇이네. 요거는 요거도 꽃이 모양이 틀리네. 똑같은 거 두 개 들어있고 합해서 네 개. 이렇게 반찬 그릇. 작은 반찬 그릇 둘, 둘.
음.
너무 깨끗하다. 이제 음식을 예쁘게 해서 담아야지.
공기인데?
밥공기 하나, 둘, 셋, 네 개. 사 인용 세트니까.
공기 세트.
음. 저기 지나 요 접시.
오,
음. 요거 하나, 둘이네. 요거도 둘, 두 개. 여기 스프 담는 거, 요 국물 있는 반찬 담는 거 또 요렇게 두 개. 요거도, 요거는 꽃이 더 이쁘네. 음. 국그릇?
음,
요즘 국을 많이 안 먹으니까 여기 작은 국그릇이네.
어, 그럼 되겠네.
사 인조 무조건.
어, 아니, 우리 집 딱이네.
어. 손님 하나 와도 되지. 이렇게.
며느리 오면 딱 맞네.
아, 며느리까지. 호두나무 원래 도마인데 이게 원래 요리사들이 쓰는 거잖아. 근데 호주에서 오신 분이 나 요리할 때 찍으라고 선물 줬어. 근데 이게 자체가 좀 관리하기는 힘들어도 음식 플레이팅 할 때는 좋으니까 어쨌든 비싼 거니까.
최고.
으짜, 요렇게.
이렇게, 이렇게.
이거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거라서 앞뒤 똑같고
이렇게. 와, 두께도 몇 두껍다, 이거.
두께 사 센티미터.
사 센티미터야?
음. 내가 맨날
와, 나는 도마는, 나는 이렇게 비싼 도마는 나 생각도 못했어.
아저씨는 요리를 안 하잖아.
이런 도마는 있는지도 몰랐어.
이거는 내가 싱크대가 내가 키가 커서 낮아서 이게 딱 좋아.
도마도 엄청 두껍네.
음.
이런 도마, 이게 삼, 사십만 원 가는 도마가 어디 있냐?
왜 없어? 이거보다 더 비싼 것도 많은데.